잠깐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어?
<laughs> 뭔가 문제가 있어요, 지금.
뭐고? 맞나? 다시 해야 되네.
아, 인자 되네.
되나?
아, 이 선이 영 걸리네, 이거.
뒤로 해가지고 뒤쪽으로도 빼든지 해야지.
열세 개.
야, 우리나라에 열대도 없을 겐데, 그죠? 진짜 이거.
이십오 도.
올리나. 소리 매빅 비슷하네.
비슷해요.
매빅 투나.
비슷해요.
날려봤나? 처음이가.
지금 처음 날리죠.
아, 근데, 근데 어찌 내가 비슷하게 굽지 않아?
아, 유튜브에 그 데시벨 측정하대요.
어.
매빅,
소리가 약간 날카롭네. 매빅, 매빅 투보다는.
매빅투랑 비슷해요. 데, 데시벨은 비슷하더라고요.
비슷한데 약간, 어.
예.
되게 비슷한데 하이톤이 좀 많잖아, 소리가.
예.
좀 전 부드럽거든, 매빅 투는.
예.
저소음이니까. 아, 저거, 프로펠러, 그게 했나? 기울어졌나? 그거 못 봤네.
기울어졌냐고요?
매빅 투 같이. 소리 비슷한데 하여튼 하이톤이 좀 약간, 약간 카랑하잖아, 소리가.
음,
첫 느낌은 그렇고.
<laughs> 안 되네.
처음인데 완전히.
예.
이거 어디 갔나? 센서 다, 다 있지? 전방하고.
네, 다 있어요.
크긴 좀 크고, 그자?
약간 커요, 약간.
약간 크고, 소리는 뭐, 그 한데. 해피가 좋으니까. 영어고.
영어, 영어.
어, 찍고 있어. 위에서 좋네. 모니터가 위에서 그건 좋다.
예.
고개 더 안 숙여. 목, 목 안 아프고. 뭐 비슷하지만 뭐. 야, hovering 쩌네. 오, 씨. 우리나라 옛날에 인서투 나왔을 때 누구 우리 송 사장님, 우리나라에 사십 대밖에 없는 인서투. 삼, 사 년 전에. 야, 이거 우리나라 열 대 지금, <laughs> 어?
<laughs>
안 그러냐?
예.
열 대 누구 갖고 있겠나? 아직 열 대 안 가,
지금 제가 아는 사람은 울산에 두 명, 마산에도 한 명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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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그럼 한 열 명이나 스무 명 되겠네, 우리나라에.
저하고, 그거 말고 본 사람이 없어요, 저는. 딴 사람은.
흐릿하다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그건 저, 아니, 컴퓨터에서 봐야지, 진짜. 이거 말고, 내 야마카시 모니터에서 해상도 좋은 데서 봐야지.
음,
지금 그래가지고, 매빅투하고, 이게 표시를 해봐야지. 이거 와가지고는 모니터. 아, 니가 모니터, 이, 이 모니터 봐야 모른다, 정확하게.
음,
큰 모니터, 해상도 좋은 모니터에서 봐야지.
바퀴 넣고,
날이 뭐, 이 흐린, 지금, 어? 흐린데.
음, 삼십팔 해놓은 찍고 삼십칠 해놓은.
아, 영상 찍으면 사진 찍는다고?
예.
그 캡처 아이가. 팬텀도 그렇잖아.
아, 캡처. 예.
응. 그, 그, 일반 사진보다는 약하고, 해상도 그래.
아, 그래요?
동영상 찍는 그 동영상 캡처하는 기거든. 팬텀도 그렇잖아. 그래, 나는 안 찍는다, 이가.
음,
스톱하고 찍어야 해상도가 더 좋아, 사진이. 아마 그럴 거야. 너무 확실히 모르겠는데, 에보도.
음,
팬, 팬텀이 그렇거든. 그 모니터에서 보면 일반 사진 찍은 것보다 작아. 영상 캡처이기 때문에.
음,
영상이 내는, 영상 풀에이치디로 해놓으면 풀에이치디 그걸 캡처하는 거거든.
음.
아마 내 생각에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다, 내가.
그래, 그럴 것 같네.
어, 아마 그럴 거야. 요, 요가 빡, 빡빡하다고? 뭐 부드러워? 괜찮은데?
요가 팍팍 돈대요. 예.
팍팍, 금방 팍 돌아온대.
제가 좀 많이 넣었거든요.
어, 천천히 돌면 천천히 도나? 돌려봐, 천천히 돌려봐. 어, 천천히 도네.
음, 근데 이거 컨트롤 하기가 약간 좀 그런가 봐요.
수치 조절하면 안 되나? 조절, 어,
수치 조절 되는데, 디자이어보다,
어, 어.
디자이어보다,
전방 센서. 어, 센서 억수로 지금 멀리 있댄데.
예. 이십 미터부터인가?
아, 그러네.
그때부터 된대요.
금방 맞네, 센서가. 그자, 먼 거리에서 지금.
계- 계속 하네?
오, 가긴 가는 거야.
<laughs> 왜 뭐 멈추지?
어, 어, 센서는 가서 멀리서 되네, 그래.
음,
어, 앞으로 봐라, 이거. 여기 이쪽으로 해봐. 아, 우리한테 오면 돼. 센서. 벌써 띠띠한다, 이거 봐라.
예.
어? 아니, 밑은 더 내, 낮춰야지.
지금 잡고 있어요, 지금.
어, 자꾸 띠띠하네.
벌써, 예.
오, 뭔데? 와, 좋네. 전기가 안 좋은 거가.
좋은 거죠. 추억도 되고.
어, 그래.
첫 번째 배터리는 <laughs> 두 번째는 좀 날리면 되겠네. 첫 번째는 지금 처음이니까 여기서만 놀고.
같은 드론이 있는데. <laughs> 뭔가, 음,
아, 그렇지. 제일 처음인데. 조종기 그립감은 어떻노?
그립은, 아, 이 선이 좀 걸리는데,
괜-, 괜찮아? 선?
이 선이 좀 걸걸치해서, 이게 이걸 뒤로 가던가 해, 하면 좋은데.
아, 맞네. 아, 좀 그렇네. 그것도 연구를 해야지. 뒤쪽으로 하든지. 자, 뒤로.
예.
어, 센서. 띠띠띠는 어, 십 미터인가 이십 미터부터 하고.
육 미터, 오 미터, 삼 미터,
육 미터. 지금 몇 미터고? 뭐, 뭐, 먹었네, 센서. 이 점 오 미터네. 이 점 오.
이 점 오 미터.
어, 아, 이 점 오에서 무조건 잡네.
삼 미터부터 띠띠띠띠 하네요.
아, 삼 미터부터.
예.
띠띠띠 하고 이 점 오 미터에서 서고.
선에. 유,
한 번 눌리는 거는 십 미터? 이십 미터?
한번 올리는 건 십 미터인가?
음.
대박이네.